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에 실패하고 탄핵을 국회에서 가결하느냐 마느냐 한참 기로에 있었을 때 그때 잠깐 나와서 불편을 끼쳐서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네, 기억납니다.
아, 뭐 이걸 했는데 정말 좀 불편했죠? 뭐 이 소란을 피워 죄송합니다.
<laughs>
왜냐 빨리 그 탄핵 가결되는 걸 넘어가야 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이제 윤석열이 그때 했던 그 비슷한 워딩이고요.
예.
또 비슷한 워딩이 있습니다. 탄핵이 아마 파면된 다음인 것 같은데 권영세 비대위원장이 잠깐 문자로 한번 아, 소란을 끼쳐 죄송하다. 계엄에 대해서 어찌됐든 간에 그 좀 소란 저 불편을 끼쳐서 죄송하다.
불편을 끼쳐드린 점.
이것도 문자로 보낸 적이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이 세 번째예요. 비슷한 워딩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계엄에 사과한 건 이거 사과가 아니죠. 계엄에 대한 발뺌하는 겁니다.
발뺌이다.
윤석열의 워딩과 권영세의 워딩과 김문수의 워딩이 같은 맥락인데 이게 어떻게 사과합니까? 지금 진정하게 사과를 하려면요.
네.
계엄이 위헌 위법한 불법 행위였습니다.
그렇지.
명확하게.
그렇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석고대죄하고 삼보일배를 해야 돼요.
<laughs>
그래도 표를 줄까 말까 하는 건데.
진정.